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골드입니다. 오늘은 매찬 261%, 올레지 75 킥트랩씬 사냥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밀의 젖소방, 트리스트럼, 혼돈의 성역, 파괴석 성채를 담았습니다. 번개 파수기 4개, 죽음 파수기 1개를 설치하여 광역딜을 확보하였으며 용의 발톱을 활용하여 빠르게 보스 및 몬스터를 처리하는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 아이템 기준 디아블로는 3분 4분, 바알은 2분 2분 30초 가량 시간이 걸립니다. 기존 영상과는 스킬 트리를 살짝 변경했으며 그 뒷부분은 다음 영상인 킥트랩씬 이야기 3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간단한 설명을 마치고 남은 2분의 영상에 혼돈의 성역과 파괴석 성채의 사냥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득템하세요.